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군포 구사거리 점주입니다. 제 이름은 훌랄라입니다.
인생 뭐 있어 훌랄라지?
슈퍼를 한 십일 년 정도 했었어요. 이제 아이들 대학교 갈 무렵에 가게 내놓고 쉬다가 우연하게 훌랄라 여기를 와서 먹게 됐어요. 근데 딱 가슴에 와닿는 거예요. 바로 이거야. 진짜 맛있었어요. 그래서 애기 아빠한테 상의도 없이 나 먼저 계약을 했어요. 아빠는 회사 다니고 있는데 와서 잠깐만 도와주고 내가 알바 쓰면 사겠다라고 하고 시작을 했는데, 근데 여름부터 바쁘기 시작하는데 그냥 정신이 없는 거야. 막 그 이듬해부터는 물인지 불인지 분간 못할 정도로 막 밖에까지 자리가 없어서요. 사람들이 저 앞에가 버스 정류장인데 그 앞에가 쭉 저녁 시간 되면 막 여기 사람 나갈 때까지 막 기다리고 있고. 동생이 제일모직 연구소 다녔어요. 그때 마침 막 명태니 뭐 그런 소리도 들렸고 삼사백씩 받는 것보다는 이거 훌랄라라고 내가 보증하겠다고 그러고서는 삼천만 원을 내가 무슨 빌려주고 집 나가면 주라 그래갖고 지금 화장동사 하고 있어요. 또 둘째 동생도 다른 장사를 하고 있었어요. 음식 장사를. 그래서 그거 하지 말고 이거 하라고 그래갖고 거기서 장사가 잘 됐어요. 오전점. 그래갖고 우리가 셋이가 삼총사. 근데 그 동생도 잘 됐어요. 많이 벌었어요. 처음에 저기 아파트 대출 받아갖고 시작했었지. 그거 다 갚고 아이들 둘 다 결혼시켰고 집 사서 다 결혼시켰어요. 삼십사 평짜리 하나 사놨다가 아들 줬어요. 지나가다도 친구들 만나면 어이 훌랄라 어디가 막 이래요. 애경사 때 봉투에도 훌랄라. 그래서 제 이름은 훌랄라예요. 응.
구사 그래. 걸어다니는 홍보대사지.
응.
<laughs> 택시 타고들 일부러 찾아오시고 그래.
밤에도요. 이게 먹고 싶어서 택시 타고도 저희 집에 막 왔다 가고, 어, 저기 와이프가 먹어봤는데 임신했다고 남편이 퇴근하면서 차 가지고 와서 포장해서 의정부까지도 가고 엄청 흐뭇했었어요.
임신한 사람들도 여기서 일부러 사가지고 가고,
막 그게. 그러니까 맛있어.
타회사 제품보다 월등히 나았다고 손님들이 많이 얘기들 하시니까 자부심을 가지고 그러니까 일을 하니까 힘든 줄 모르고 최선을 다해야 돼.
네.
그 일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.
보고 음. 아, 서두르지 말고 막 금방 돈 벌으려고 생각하지 말고
최선을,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뭐 나중에 나타난다고요. 나도 모르게.
급하게 막 얼마 한 몇 개월 만에 남고 안 남고 그걸 좀 따지지 말고 어느 선에 가서 잡을 잡을 때까지는 서두르지 말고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. 요즘 사람들 너무 서두르잖아요 또.
그냥 오는 손님한테는 최선을 다하는 거죠. 이제, 이제
항상 웃는 얼굴로. 서비스업이라는 건 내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거의 그게 서비스라고 생각해요.
음식 맛도 보고 오지만 그 집 사장님 얼굴 보고 오는 사람도 많아요. 얼마만큼 반겨주나 막, 응?
요즘, 요즘 어? 맛있는 음식이 많잖아요. 음식이 맛있으면서 서비스까지 그 곁들이면 그만큼 성공하지 접는 일은 없을 거예요.
상을 둘러봐요. 돌아다니면서. 이렇게 봐서 없으면 땅콩도 갖다 주고 계란탕도 여럿이 있을 땐 두 개, 세 개씩 해주고 계란탕도 쌀랑 그냥 소금만 풀어서 그렇게 안 줘요. 저는 표고버섯을 이만한 봉지에다가 다 썰어서 넣어놨다가 계란탕에 파 막 이런 거 다 양념해서 넣고 해주니까 사람들이 뭐 고기를 다져서 넣냐고 하지는 사람이 없나. 맥주가 더 들어간다 싶으면 막 오징어도 거서 나가고 과일도 막 깎아서 접시에다 막 내놓고 막 그래요. 나는 막 이렇게 봐가지고 서비스 같은 거 많이 해주니까 오래된 단골, 십 년 넘은 단골들이 지금도 오세요. 많이.
장사를 하다 보면요, 재미있어요.
음.
손님들하고 대화하다 보면 살아가는 인생 대화가 더 많잖아요. 이제 오래되니까는 그런 양반들도 많이 계세요. 애경사 같은 거, 집안 내역 애경사 같은 것도 다 서로가 얘기할 정도가 이제 되더라고요.
음, 서로가 아이들 다 컸냐 그러고, 응, 군대 갔다 왔는데 제대했냐고 오래 하다 보니까 가족들처럼.
생전 모르는 사람들이 만나가지고 이제 그렇게. 여기서 이제 초등학교 다니는 애들이 저희 집으로 술 먹으러 와요.
응.
이제 그만큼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.
맞아요. 어, 저 애기가 술 먹으러 와. 야, 막 이래. <laughs>
오래 장사하다 보면 그런 맛으로 또 장사가 또 합니다.
사장님한테 그냥 러브레터 한 장 보냈지 그냥. <laughs> 훌랄라 사장님 만난 것도 인연이잖아요. 그래도 아이들 결혼시켜서 집도 샀고 사서 해줬고 훌랄라 만나서 그동안 잘 지냈고 다 좋은 것 같아요. 훌랄라 내가 하라고 권장해서 동생들도 다 잘 됐고 회장님 덕분에 그동안 잘 먹고 쓰고 아이들 교육시키고 <laughs> 회장님한테 그렇게 썼어요. 감사하다고.